우리 누나 창수 믿고 좀 매니저님이나 상단 링크로 문의 줬으면 좋겠다. 또 우리 가족방에서도 젊은 피 창수 같은 남자애들 서너 명 있으니까 와가지고 한번 공주님 대접 한번 제대로 한번 받아보라 이거야 누나. 우리 한나 누나 남의 거 바로 들어와.
I come alive with me and quit the jealousy. I know you're bored.
야, 이거 스피드 바카라 제이 같은 방이 잘만 따라가면 진짜 떼돈 벌 수 있는 방이거든요 형님들.
I know you're bored.
노래가 뭐 들떴다 말다 하냐.
Feel to breathe when you
플레이어가 이겨주네요. 제가 바라고 있던 그림은 아닌데. 근데 뭐 이러면은
broken up.
플레이어가 서드에서 끝낼 자리가 아니죠 형님들. 좀 더 깊게 가줄 것 같아요.
Feel to breathe when
이방 도이치 많이 나오니까 오이킬 한번 시원하게 가자. 아이씨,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오자마자 바로 플런 겁나 뛰어서 째껴버려. 아, 이대로만 가지면 괜찮을 것 같은데 슬슬 뱅커 자리 좋아 보인단 말이야 지금. 이번 거 넘기도록 할게요. 애매한 거 넘기고 250만원에서 다시 500만원까지 천천히 올려봤습니다 님들. 자, 남들이 뭐라 하던 내가 보던 그 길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창수방송 많이 사랑 좀 해주세요. 빵대빵. 어야, 이 방도 좀 아닌 것 같다. 애매한 방이면 바로 제껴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한 방에서 죽치고 앉아있는 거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님들. 어디가 좋을까? 좀 애매하긴 한데, 아, 좋은 데 없나?
Just to find somewhere that finally feels like home.
아, 좀 애매해가지고 방 보는 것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All this overthinking, oh.
여기야. 자, 스피드 바카라 I에서 한번 재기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님들. 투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지금 계속 창수 믿고 문의 한 번씩 들어오고 있는데, 나머지 형들도 좋은 라인 따라서 황금 라인, 창수 라인 제대로 들어와서 탑승하세요. 뜻! 자, 이런 자리 제대로 잡으면은 뱅줄 하나만 잡고 목표 금액까지 갈 수 있는 거죠. 뱅커 힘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플레이어 나와도 다음에 100만원으로 뱅커 마틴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형님들. 아, 저 그린대로 한번 좀 가주자. 아까처럼 느낌 좋잖아. 제발. 아, 팔 좀 꼬름한데. 야, 이건 이기기 좀 힘들 것 같다. 그래도 페어라도 먹어. 페어까지 먹어줬는데 타이까지 먹어줬습니다. 아, 느낌 제대로예요 지금. 이러면 똑같이 내려가줘야죠. 자, 빠꾸 없습니다 형님들. 그림대로 들어갈 뿐이에요. 아, 이건 금액 올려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아우! 손이 늦을 뻔했네.
자, 20만원 정도 더 얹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구 좋아요. JQK10. 에이스 좀 아니지. 그렇지! 이건 이겨줘야지. 뱅커줄 잘 잡으면은 이렇게 돈독하게 날 챙겨준다니까. 느낌 좋잖아, 지금. 자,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이것까지 먹으면 진짜 목표 금액 가는 거 금방금방 가버리는데. 제발 좀 가자. 흐야! 자, 한 번만. 나이스! 뱅커줄 제대로 잡았다, 지금. 동아줄 내려올 때 잡고, 저 하늘나라까지 가잖아, 얘들아. 아, 느낌 좋습니다. 한 번 더 뱅커 나와줄 자리죠. 이런 자리에서 빼는 거는 못 놀던 애들이 나는 짓이에요. 금액은 계속 올려갑니다, 형님들. 제발 한번 이번 한 번까지 sweet하게 달달하게. 내추럴 한번 주나요? 그렇죠! 나만큼 이렇게 좋은 구간 잡은 놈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이제 이런 자리에서 이제 한번 뱅커 흔들려 주는 거거든요, 형님들. 여기서는 한번 살짝 금조해서 들어가 볼게요. 이런 데서 금조해야 돼. 잠을 어떻게 자냐. 오늘 진짜 24시간 깨있는 중이다. 방송은 그렇게 못했어도. 아, 그래도 뭐 잘 뺀 것 같습니다, 형님들. 애매한 자리였어요. 머리 사태가 삼각형? 야, 내가 머리를 못 감고 가가지고 그래서 모자라도 좀 챙겨왔는데. 좀. 지금 우리가 수익이 중요하지 지금 헤어스타일이 중요하게 좀 볼 때가 아니잖아, 그지? 어이! 아이, 노가리 까다가 못 갔잖아. 아, 50만원 좀 들어갔어야 했는데, 이 자리에. 하여튼 우리 주연이 어서오고. 나 유튜브 돈도 많이 벌면서 나 같은 놈 방송에서 광고하는 게 있기 없기 진짜. 야, 이건 아니, 우리 주연이가 날 살렸네. 주연이 thank you. 애매하니까 50만원 한번 지어줘 볼게요. 투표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님들. 사랑해. 헛! 아이, 기선제압 실패. 마지막 카드에서 한번 보여주나요? 아, 타이 맛집이네. 갑자기 후반부 되니까. 이러면 살짝 곤란한데. 타이. 제발! 아, 괜찮아서 페어 안 나와. 25,000원 아낀 거야. 나와도 타이지, 이거는. 아, 정말. 이러면 힘들어지는데. 아, 꼭 이렇게 좋게 가다 이러더라.
아, 정말. 전 뱅커 갑니다. 뱅커에서 빼면은 못 먹는 거예요. 뱅커 한 번 더 가볼게요. 아, 미안해. 나 혼자 시간을 거꾸로 갔다, 씨발. 아, 진짜. 남들 가는 길 갔어야지, 창수야. 뭐하냐. 아, 6밀짜리가 뱅커 나와줄 자리였는데. 여기서 쫄면 좆되는 거다. 어차피 수익 먹은 거 있으니까 좀 과감하게 들어갈 땐 들어가야 된다. 마틴 봐줘야 된다, 진짜. 국 깔아주는 거 좀 그래. 서운해. 그렇지. 많이 내려왔어. 여기서 한번 제압kill. 나이스! 타이 나왔으면은 좀 피커소 탈 뻔했다, 지금. 나이스예요. 뱅커 한 줄 더 남아있는 것 같은데요. 저만 그렇게 느끼나요, 지금?